여러분, 만약에 말이죠. 아주 오래된 문서 하나가 삶과 죽음 그 자체를 지배하는 비법을 담고 있다고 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가 바로 그겁니다. 토트의 에메랄드 서판, 그 중에서도 열세 번째 판에 담긴 아주 심오한 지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이 서판, 시작부터가 아주 강렬해요. 이게 그냥 정보를 들어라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우리를 진정한 생명으로 가득 채워줄 그런 신성한 지혜에 귀를 기울이라는 뭐랄까 하나의 초대장 같은 거죠.
자, 그럼 이 서판이 말하는 핵심이 대체 뭘까요? 그 첫 번째 개념부터 한번 보시죠. 놀랍게도요, 우리 존재 전체를 관통하는 아주 아주 단순한 딱 하나의 원리가 있다고 해요. 그 원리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생명은 균형이다. 그리고 죽음은 불균형이다. 굉장히 간단하죠? 서판에 따르면요, 우리의 모든 건강, 모든 활력은 바로 이 에너지의 평형, 즉 밸런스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 몸 안에는요, 뭔가를 만들어내는 힘이랑 이걸 분해하는 힘이 항상 같이 존재하는데 이 생성하는 힘이 이기면 생명이 유지되는 거고 반대로 분해하는 힘이 더 강해지면 서서히 죽음으로 가게 된다는 거죠. 이게 진짜 흥미로운 지점이에요. 이 고대의 지혜가 마치 현대과학의 한계를 정확히 꿰뚫어 보는 것 같거든요. 생각해보세요. 현대과학이 세포가 어떻게 재생되는지 그 과정은 설명할 수 있죠. 하지만 그걸 가능하게 하는 근원적인 생명력, 이 대체 뭐냐라고 물으면 딱 부러진 답을 못 내놓잖아요. 바로 그 답을 이 서판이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 균형이라는 거 대체 어떻게 이해하고 또 다룰 수 있을까요? 이 서판은요, 우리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설명하기 위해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깍 꺼내 들어요.
우리 몸을 그냥 살이랑 뼈로 이루어진 덩어리가 아니라고 봐요. 그게 아니라 두 개의 뚜렷한 축을 가진 아주 복잡한 자기장으로 묘사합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우리 몸을 물리적인 걸로만 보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흐름, 바로 자기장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자기장이 두 개의 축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고요.
바로 이 그림처럼요. 우리 몸이 마치 하나의 십자가, 그러니까 사극 자석 같다는 거예요. 위아래로 뻗은 수직축은 우리의 영혼을 상징하고요. 양옆으로 뻗은 수평축은 우리의 육체를 나타내요. 진정한 생명, 그러니까 그 균형이라는 건 바로 이 두 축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룰 때, 그때 유지된다는 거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현대인들의 삶이 어떤가요? 우리는 끊임없이 수평적인 것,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물질적인 것에만 집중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수직자석, 즉 영적인 부분은 점점 약해지고 반대로 수평자석만 계속 커지는 거죠. 결국 전체적인 자기장의 균형이 와르르 무너지고 이게 바로 노화, 질병, 그리고 죽음의 근본적인 원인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 깨져버린 균형 어떻게 다시 되찾을 수 있을까요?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서판은 우리에게 언제든 쓸 수 있는 아주 강력하고 완벽한 도구가 있다고 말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지금 발 딛고 서 있는 이 지구 그 자체입니다. 서판에 따르면 지구는 그냥 둥근 행성이 아니에요. 일종의 신의 몽이고 그 자체로 완벽한 균형을 이룬 거대한 자기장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이 신성한 에너지장이 마치 거대한 스펀지처럼 우리의 불균형을 쫙 흡수해주고 우리가 원래 가지고 있던 그 조화로운 상태로 되돌려줄 힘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주 중요한 차이가 생겨요. 서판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이걸 어떻게든 자기 힘으로만 해결하려고 끙끙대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지구라는 이 어마어마한 힘을 빌려서 자기 한계를 가뿐히 넘어선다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제일 궁금하실 부분이죠. 이론은 알겠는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 고대의 지식을 실제로 우리 삶에 적용해서 몸의 균형을 되찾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방법은요, 놀라울 정도로 간단해요. 첫 번째, 머리를 북쪽으로 향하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 누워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상상하는 거죠. 내 상체, 그러니까 영혼의 축에 쌓여있던 모든 불균형이 지구로 싹 흘러나간다고요. 그 다음엔 반대로 머리를 남쪽으로 향하게 해서 또 삼십 분 누워요. 이번에는 내 하체, 즉 육체의 불균형을 지구로 흘려보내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몸의 두 자기축을 지구의 힘을 빌려서 다시 세팅하는 일종의 재조정 작업인 셈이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요, 그냥 멍하니 누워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의 이 흐트러진 자기장을 지구라는 거대한 균형추에 딱 연결시키는 거죠. 그리고 지구의 힘이 내 에너지를 정화하고 다시 바로잡도록 의식적으로 허락하는 과정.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런데 이 수행법이 단순히 몸이 좀 건강해진다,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서판은 이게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바로 육체적인 한계를 넘어서 영적인 진화로 나아가는 길이라는 거죠.
이 수행이 향하는 최종 목표를 보면 와, 정말 스케일이 다릅니다. 이건 그냥 건강법 수준이 아니에요. 삶과 죽음의 순환 자체를 지배하고 여러 생을 반복하면서도 기억과 의식을 그대로 유지하고 마침내는 자신의 운명까지도 스스로 선택하는 그런 마스터의 길로 들어서는 첫걸음이라는 겁니다.
바로 이 구절이 그 경지를 정말 잘 보여줘요. 위대한 영혼은 자신의 죽음을 선택하듯 자신의 삶을 선택하며 이 삶에서 저 삶으로 나아간다. 죽음이 더 이상 어쩔 수 없이 맞이하는 끝이 아니라 다음 여정을 위한 의식적인 선택이 되는 상태. 서판이 말하는 진짜 자유가 바로 이런 게 아닐까요?
자, 오늘 우리는 삶과 죽음에 대한 아주 근본적이면서도 또 새로운 관점을 함께 들여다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 말이죠. 죽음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내가 직접 열고 들어가는 하나의 문을 통과하는 것과 같은 의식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지금 이 순간, 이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